안녕하세요. 오늘도 주 한번 하겠습니다. 라바리비리비 하라바 카라바 산다마라바 리비리비 라바 주여! 하바리비리비 라라바 사라바 카리비리비 라라바 산다마라바 산다마리비리비 라라바리비리비 산다마라 주여! 리비리비 라라바 카라바라바 사라바 카산다마라 하바라반잔다마리비리비 라라바 하라바라반잔다마라 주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요한복음 삼, 요한복음 삼 장을 하는데 니고데모하고 예수님하고 대화해요. 예수님이 그래요. 바람이 어디서 불어서 어디로 가는 걸 같이 모르는 것 같이 성령의 이제 거룩한 영에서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고 나와요. 근데 이제 에녹서 같은 거 보면 그 사람들 영혼을 가두는 그 호리병 같이 생긴 것이 있는데 그걸 심연이라고, 심연. 근데 무저갱하고 같은 말인 것 같아. 무저갱하고. 근데 다 무저갱에 대해서 이제 사람을 영혼을 무슨 호리병 같이 생긴데 돌로 된 무슨 산인데 거기에 딱 깊게 들어가면 빠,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영혼을 계속 거기에, 거기로 모인대요. 근데 나중에 사탄도 거기 무저갱에 빠져가지고 막 사람들이 막 조롱을 받는 게 나와요. 사탄이 무저갱에 이제 이사야 십사 장에 그, 그 말 나오거든요. 이자가 천하를 호령하던 자가 아니냐, 어떻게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져 가지고 우리와 똑같이 되었냐, 막 그 사람들이 그렇게 놀려요. 어, 이사야 십사 장, 이사, 이사야 십사 장에 그 말 나오거든요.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높은 자여 왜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위에 내 자를 내 자리를 올리리라. 내가 북극산 집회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가 베기리라. 막 그래요 사탄이. 근데 사, 사탄이 무저갱에 딱 떨어져 버려요. 요한계시록에 나오잖아. 무저갱에 그냥 무저갱도 보니까 열쇠 같은 것이 있어요. 열쇠. 열쇠를 갖고 와가지고 무저갱에 딱 가둬놨는데 무저갱에 빠지면 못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성경에 보면 사, 사탄은 한 천년 정도 있다가 한번 풀어줘요. 한번 하나님이 그 좀 그러다가 또, 또 잘못 오니까 또 이제 또 이제 불로 또 심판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내가 왜 이 말을 했냐면 요한복음 삼 장에 예수님 그러잖아요. 성령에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 이제 니고데모가 그래요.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거듭날 수가 있냐고. 그러니까 거듭난다는 건 뭐냐면, 그리고 이제 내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하늘, 하나님 나라에 못 가는 사람들은 그 심연이나 그 무저갱 같은 게 빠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사람들은 하늘나라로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아담하고 하와 첫 번째 인간이 이제 하늘나라에서 봤다고 나와요. 에녹이, 에녹서에 보면. 그러니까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은 그건 것 같아요. 하늘나라에 못 가는 사람들은 그 무저갱이나 심연에 빠지고 영혼이 가두는 곳에 빠지고, 이제 하늘나라에 가는 사람들은 영혼이 하늘나라로 가고 그러는 것 같아요. 내 개인적인 생각. 이게 구체적으로 안 나와 있으니까 내가 추론을 하는 거예요. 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니고데모하고 예수님하고 대화가 그래요. 니고데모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국회의원 같이 성경에 개역개정에는 관원으로 나와요. 관원, 공무원 같은 사람이고, 현대인의 성경에는 의원이라고 나와. 의원. 그러니까 미국에서 상원 있고 하원 있잖아. 그, 그건 같이 뭐 투표에 의해 된 사람인지 아니면 시험 보고 들어간 사람인지 돈을 내고 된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공무원 비슷한 거예요. 의원, 국회의원 같은 거 그렇게 그, 그 의원이라고 나와요. 근데 밤에 찾아왔어요. 밤에 이제 예수님한테 고백을 하죠. 예수님, 나는 당신이 하나님 보낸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은 내가 하나님이 하, 함께하지 않으면 이렇게 기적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그래요. 근데 왜 밤에 찾아온가는 안 나왔는데 이제 공개적으로 오면 출당을 당하니까 자기 이제 자기 생명이랑 그런 게 위험하니까 밤에 찾아와서 이제 솔직히 대화를 하는 거예요. 대화. 그래가지고 대화를 했기 때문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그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나와요. 원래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으면 하늘나라 갈 수 없는데 심판을 받지 않고 영생을, 하나님 영생을 얻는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말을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무슨 예를 들어 핵, 핵폭탄이 우라늄 조금으로 해서 핵폭탄이 일어나는 것 같이 그 믿음이라는 그 에너지가 하늘나라에 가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이. 그리고 그 믿음, 그리고 그 예수 믿는다고 해서 어느 사람 같이 막 막 돈 빼돌려 가지고 어느 정치가 같이 막 몇 조를 외국에 빼돌려 가지고 자기 자식한테 물려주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면 그런 사람이 만약에 하늘나라 가면 하늘나라 갈 사람이 없어요. 지옥에, 아니 지옥에 갈 사람이 없어. 하늘나라 간 사람들 만약에 잘못했으면 자기가 이제 그런 거 돈이랑 다 돈을 반납을 하고 이제 이제 올바르게 살아야죠. 말로만 이렇게 하면 난 저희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게 올바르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어느 정도는 지킬 것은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니고데모가 이제 예수님하고 대화해서 이제 자기 막 그 이해를 못해요. 예수님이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그래요. 내가 기적을 이렇게 많이 일으켰는데 나를 믿지 않은데 너희들은 하늘나라에 가는 것도 궁금, 궁금하지만 내가 알리 말을 할 수가 없다. 내가 지금 해도 안 믿는데 어떻게 너희가 하늘나라 일을 말하면 믿겠느냐, 그 말이 나와요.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요한복음 삼 장을 또 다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무저갱 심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을 영혼을 가두는 그런 곳이라는 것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저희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 주옵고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자라비리비 하라바 카라바 산담마라바 사라비리비 하라바 칼라라반잔담마라바 사바라반잔담마리비리비 라라바 하라바 카산담마라바 사바라반잔담마. 진리가 나, 나, 나를 자유롭게 할 거라고 하네요. 진리를 찾고 찾으면 또 진리를 진리를 만나게 될 거라고 하네요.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자라바리비리비 하라바 산담마라바 산담마라비리비리 하라발라리비리빈잔담마라바 사바라반잔담마라비 카라비리비 라라바 하바라반잔담마라바 리비리비 산담마라바 카라발란잔담. 찾고 찾으면 그런 알고 싶은 것들이 많이 열릴 거라고 하네요. 라바라반잔담마라바 리비 칼라라반잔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